지금 나온 금액이 삼억 칠천 정도라고 생각하니까 대출을 구십 퍼센트 받는다 치면은 대출이율 오 점 오, 육 퍼센트 정도 계산하면 그럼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 남아요. 이제 여기 임대, 임대, 임대 많이 붙여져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실제적으로 와서 여기 임대가 이렇게 많이 붙여져 있는 걸 보시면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아마 그런 마음이 더 먼저 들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삼천만 원대의 자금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을 보러 왔는데요. 월급 외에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만 더 들어온다면 어, 얼마나 기분이 좋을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어, 정말 좋지 않을까요? 뭐 배우고 싶은 운동, 뭐 필라테스라든지 뭐 피티라든지 이런 것도 마음껏 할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돼지고기 사 먹을 거 소고기 사 먹고.
메뉴판에 가격 안 보고 사고.
아니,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가격을 봐야 돼요. <laughs> 어, 그래도 월급으로만 생활하던 것보다는 많이 여유롭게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물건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기는 이제 대전의 이제 도안 신도시라는 곳인데요. 아파트 단지도 많이 있지만 상가 주택이라든지 이렇게 상가 건물이 조금 많이 있는데 일 층에도 이제 임대가 있고 또 이 층, 삼 층에도 임대가 많이 써 있어서 수요보다 공급이 조금 많아서 임대가 많이 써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소액으로 투자해서 조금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월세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건 한번 보러 가실까요? 경매 뭐 이공이공 타경 일이삼사 하고 가로 일, 가로 이, 가로 삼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
그거를 이제 물건 번호라고 하는데 사건 번호에 대해서 물건이 열세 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을 보통 시리즈 물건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시리즈 물건에 어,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게 사람들이 물건을 이제 한 개, 두 개 열어보고 에 이거 별로네 하고 나머지를 다 안 열어봐요. 거기에서 우리가 또 좋은 물건을 찾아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해요. 건물 두 개에서 이제 열세 개가 나온 건데요. 이제 이렇게 외관을 보시면 제가 볼 때는 어, 쌍둥이 빌딩 같아요. 우리가 지금 보러 가는 물건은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나와 있지만 감정평가서를 보면은 고시원으로 나와 있어요. 고시원으로 지려면은 인테리어나 내부 설비 이런 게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감정평가된 가격과 기존에 어, 비슷한 평수에 실거래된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내부에 그렇게 고시원으로 인테리어한 가격은 감정평가에서 빠졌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고시원이 열두 개 정도 들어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열두 개의 고시원을 만들려면은 최소한 인테리어 비용이 일억 이상은 들어갈 것 같아요. 최소한 일억 이상은 우리가 안전마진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조금 층고가 낮아 보이지 않나요? 다른 상가에 들어왔을 때보다 조금 층고는 낮는데요.
예, 여기 피난 안내도를 보시면 고시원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보통 고시원이라고 하면은 내부에 취사시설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고시원이나 다중주택은 공동 취사시설을 해놔야 되는데요. 여기 보니까 공동 취사시설이 없어요. 그러면 뭐냐? 제가 볼 때는 각 내부에 취사시설이 되어 있다. 내부는 원룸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집이 이제 공실인 거 보니까 부동산에서 이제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면은 뭐 주인이 직접 임대할 수도 있고, 그런데 주인이 법인이에요. 영농법인. 그래서 이제 법인에서 일일이 한 호실당 관리하기는 좀 어렵고, 제가 볼 때는 한 부동산에 여기를 이제 통으로 내놓고 이제 관리를 맡기는 그런 구조일 것 같다. 경매가 진행되면은 각 호실당 앞에 경매 진행되는 안내문이 많이 붙여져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 이제 열두 개 호실이 다 깨끗하잖아요. 누군가 어, 잘 정리하고 관리하시는 분이 있다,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경매, 유료 경매지에는 임차인이 많이 없는 걸로 보이는데요. 하나의 호실에만 청소 완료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 열한 개는 다 이제 임차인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초인종을 눌러서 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계세요? 계세요? 낮 시간이라서 아마 출근하시거나 학교에 가거나 어, 조금 그랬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계세요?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혹시 경매 나와가지고 이렇게 집 좀 보러 왔거든요. 혹시 알고 계세요?
여기 층이요?
네, 사 층 알고 계세요? 그 안내문 받으셨죠? 그 집주인이 뭐라고 하세요? 집주인이 그 무슨 부동산 법인이죠? 어, 그, 그쪽에서 연락해 보셨어요? 연락 안 해보셨어요?
진행이 안 되고 있다고 들어가지고.
안 되고 있다고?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혹시 실례지만 보증금이라든지 월세 이거 얼마 정도 살고 계시나요? 이백이십팔이요? 계속 월세 내고 계세요? 아, 안 내고 계세요? 네, 그럼 잘하셨어요. 왜냐면은 경매 진행 중이면 그렇게 보증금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저희가 혹시 잠깐 집 좀 봐도 될까요? 내부? 어, 고시원으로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어, 예, 이렇게 취사시설도 다 돼 있고, 아유, 집도 고시원 치고는 되게 넓으네요. 월세는 끝까지 내지 마세요. 어, 화장실도 되게 넓다. 아, 혹시 관리비는 얼마예요?
여기가 삼만 오천 원이고 나머지 수도세, 전기세.
네. 는 다 따로따로 내고, 그러면 삼만 오천 원에 인터넷이랑 뭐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럼 혹시 여기 학교 학생이세요? 아, 혹시 여기 층에 거의 목원대학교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나요? 아, 예, 고맙습니다. 문을 열심히 두드려 본 성과가 있네요. 네. 어, 이제 임장을 해야 될 때에 이렇게 좀 용기 갖고, 어, 두드려서 있으면 경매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안내를 해주고, 이제 이 이후의 절차가 어떻다, 이렇게 도움 주는 말씀을 드리면 그분들도 조금, 어, 호의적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지은 지가 한 구 년 정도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많이 노후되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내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여기 경매 나와서 그것 좀 확인해 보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 만나보니까 여기서 임대차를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요즘에 월세 얼마 받아요?
주인분들이 다 풀려가지고
음, 칠 층이 조금 커 보이던데 거기가 조금 월세는 더 많이 나오는 건가요?
똑같아요, 여기.
다 똑같아요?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거의 다 똑같이 받아요.
네. 요 옆에 거는요?
옆에 거도 거의 뭐 삼십 선에서 봤는데 이백에 삼십이요?
똑같죠? 네.
네.
여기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임대는 잘 나가나 봐요.
그러죠. 시즌 지나가면 안 나가고 시즌 때는 해야 되고.
아, 연간 공실이 좀 한 두 달은 공실이 있다 봐야 되나요?
아니요, 시즌 때 만약에 못 내면은 거의 이제 반년 그냥 지나가는 거죠.
네. 아, 시즌 때 못 내면?
그렇죠. 여기 일반인이 들어가 살겠어요? 구십 퍼센트가 거의 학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요게 이백에 삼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했으니까 삼백육십만 원인데 월세는 일 년에 한 번씩 보통 계약을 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열두 달 월세 말고 열한 달 월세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삼백삼십만 원 정도 나오잖아요.
근데 왜 열한 달로 계산해요?
월세가 일 년에 한 번씩 계약한다고 했잖아요.
네.
일 년에 한 번씩 부동산 수수료를 내는 거예요. 부동산 수수료가 이제 월세는 조금 되게 많이 저렴해요. 이백에 삼십이면은 뭐 십만 원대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월세 거래하는 부동산은 한 달치 월세를 수수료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조금 이제 노후되거나 공실률이 조금 있는 곳은 한 열 달치로 계산해요. 이게 물건이 많다 보면은 수리를 해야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열 달 내지 열한 달 정도로 이제 월세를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어, 수익 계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수적으로 열 달로 계산하고 입찰가를 계산한다면요? 삼백만 원이네요?
삼백만 원이죠. 지금 나온 금액이 삼억 칠천 정도라고 생각하니까 삼억 칠천에서 이제 대출을 구십 퍼센트 받는다 치면은 삼억 한 이, 삼천을 대출을 받아야 돼요. 대출이율 오 점 오, 육 퍼센트 정도 계산하면 그럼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 남아요. 물론 취등록세는 제외하고 한 달에 한 백오십 정도 받을 수 있고, 금리도 많이 오르고 이제 여기 임대, 임대, 임대 많이 붙여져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실제적으로 와서 여기 임대가 이렇게 많이 붙여져 있는 걸 보시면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아마 그런 마음이 더 먼저 들으실 것 같아요. 잘하면 일 회차 때 또 이제 유찰이 될 수가 있거든요.
마무리는 파는 거잖아요. 어떻게 계산해야 되나요?
기존의 실거래가도 감정가격 정도로 매매된 거래가 있고, 현재 네이버에 올라온 가격도 감정가 정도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 싸게 받아서 원래 가격대로만 매도를 해도 그 차액을 우리가 수익으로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이런 고시원 물건 투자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고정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지만 제 순수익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물건의 이제 매월 고정비를 생각해 보면 매월 이자와 그다음에 인터넷과 티비 사용료, 주택 관리, 복도 청소라든지 뭐 건물 청소하는 비용 있잖아요. 그런 부분 정도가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인터넷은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고, 그 주택 관리 비용도 한 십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기본 관리비가 이제 삼만 오천 원이라고 했는데 열두 세대가 삼만 원 정도 내면 한 삼십육만 원에서 사십만 원 나오잖아요.
이 사십만 원으로 뭐 인터넷 비용과 그다음에 주택관리 비용 등을 다 이제 충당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월세에서 대출이자만 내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경매로 물건을 낙찰받는 거기 때문에 현재 매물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고 경매이기 때문에 대출을 좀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레버리지를 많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내 돈 삼천만 원으로 한 달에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으로 뭐 하고 싶으세요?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시면 소액 투자로 월세 백만 원, 이백만 원 받을 수 있는 물건은 어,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돈 되는 장소에서 수익 나는 물건 우리 머니플레이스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